이미 지나간 일을 계속해서 되돌려보는 밤이 있습니다. 그때 왜 그렇게 말했을까? 왜 한 번 더 생각하지 않았을까? 조금만 달리 행동했더라면 결과가 달라지지 않았을까? 머릿속에서는 같은 장면이 수없이 반복됩니다. 낮에는 괜찮은 척 지내다가도 밤이 되면 자책이 조용히 고개를 듭니다. 누가 비난한 것도 아닌데 마음이 먼저 스스로를 몰아세웁니다. 왜 나는 항상 이럴까? 또 같은 실수를 했어. 나만 이런 사람인 것 같아. 이렇게 마음이 자신을 향해 끝없이 화살을 날릴 때 몸보다 마음이 더 먼저 지쳐갑니다. 후회는 과거를 붙잡고 놓아주지 않고 죄책감은 지금의 나를 과거의 나에 묶어둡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자기 연민이 고개를 듭니다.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나는 왜 항상 잘못될까? 이 질문들은 해답을 찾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스스로를 가두기 위한 말이 되어 마음을 점점 좁힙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길게 내쉬며 이 자책의 무게가 어디에 얹혀 있는지 가만히 느껴봅니다. 자책이 멈추지 않을 때 그 마음은 나아지고 싶어서, 다시 잘하고 싶어서 스스로를 다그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후회와 죄책감은 당신이 무책임해서 생긴 것이 아니라 당신이 자신의 행동을 진지하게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아무렇지 않다면 이렇게 아프지도 않을 것입니다. 자기 연민 또한 스스로를 포기했기 때문에 생기는 감정이 아니라 너무 오래 자기 자신을 돌보지 못했을 때 조용히 스며드는 감정입니다. 지금 이 마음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다만 어디선가 상처 입은 마음이 나를 좀 봐달라고 말하고 있을 뿐입니다. 자책이 멈추지 않을 때 그것은 당신이 나쁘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아직 스스로를 놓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마음을 당장 바꾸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은 그저 이 자책과 함께 조용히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같은 후회와 같은 죄책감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밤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자책은 당신의 전부가 아니라 당신 마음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부분도 이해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자책이 반복될 때 마음은 한 가지 착각에 머뭅니다. 과거를 다시 붙잡으며 지금의 고통이 줄어들 것이라는 착각입니다. 후회는 이미 지나간 장면을 계속해서 되감게 만듭니다. 그 장면을 더 오래 바라보며 언젠가는 정답이 나올 것처럼 느끼게 합니다. 그러나 과거는 되돌아보는 순간 이미 바뀔 수 없는 자리입니다. 아무리 오래 붙잡아도 그 장면은 새로운 답을 내놓지 않습니다. 죄책감은 과거의 선택을 지금의 나에게 씌웁니다. 그때의 판단을 지금의 기준으로 재단하며 스스로에게 벌을 줍니다. 그 벌은 누가 명령한 것도 아니고 누가 강요한 것도 아닙니다. 마음이 스스로에게 내린 가장 엄격한 판결입니다. 자기연민은 이 판결의 뒤편에서 조용히 자랍니다. 나는 늘 이렇다. 나는 결국 부족하다. 이런 말들이 마음을 점점 좁은 틀 안에 가둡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내쉬며 이 자책의 목소리가 언제 가장 커지는지 가만히 떠올려 봅니다. 대개 자책은 혼자 있을 때 더 커지고 지칠수록 더 날카로워집니다. 마음에 여유가 없을수록 자책은 자기 자신을 향한 감시가 됩니다. 자책이 멈추지 않는 이유는 당신이 나빠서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책임을 끝까지 지려 하기 때문입니다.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 한다. 다음에는 달라져야 한다.
이 다짐이 지나치게 강해질 때 마음은 쉼을 잃습니다. 후회와 죄책감은 본래 변화로 향하는 신호이지만 그 신호를 스스로를 공격하는 도구로 바꾸며 자책이 됩니다. 지금의 자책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으려는 의지의 다른 얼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알아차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의지는 자기를 돌볼 때 강해지고 자기를 몰아세울 때 약해집니다. 과거의 나는 그때의 조건 안에서 최선을 다해 선택했습니다. 지금의 내가 보기에 부족해 보일 수는 있어도 그 선택이 악의에서 비롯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사실을 지금은 믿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다만 그 가능성만 조용히 마음 한켠에 두어봅니다. 자책이 생겨나는 구조를 알아차리는 순간 자책은 조금 힘을 잃기 시작합니다. 아, 지금 나는 나를 벌주고 있구나. 이 한 번의 자각이 마음의 작은 틈을 만듭니다. 그 틈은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제 자책을 멈추려 애쓰지 않고 부처님의 시선으로 조용히 비추어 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후회도 인연이고 죄책감도 인연이며 자기 연민 또한 그 인연의 한 모습입니다. 그러니 이 감정들을 나의 본성으로 여기지 말고 지나가는 현상으로 바라봅니다. 자책은 나를 벌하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잘못을 반복하지 않으려는 마음의 서툰 지혜입니다. 그러나 그 지혜가 날카로워질수록 마음은 다치고 다친 마음은 다시 실수하기 쉬워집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내쉬며 자책의 말들이 호흡과 함께 조금씩 흩어지는 모습을 떠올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해치는 생각은 또 다른 무명을 낳는다 라고 하셨습니다. 후회가 지나치면 현재를 보지 못하고 죄책감이 깊어지며 자비를 잃습니다.
자비는 타인을 향한 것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먼저 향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과거의 나는 이미 사라졌고 지금의 나는 그 결과를 바라보고 있을 뿐입니다. 과거의 나를 지금의 나로 벌주려는 것은 이미 지나간 그림자를 다시 붙잡으려는 일입니다. 그림자는 잡을 수 없고 붙잡으려 할수록 더 왜곡됩니다. 자책을 잠시 내려놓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봅니다. 그때의 나는 그때의 조건 속에서 선택했다. 이 문장은 잘못을 정당화하기 위한 말이 아니라 사실을 바로 보는 말입니다. 사실을 바로 볼 때 마음은 과장도 축소도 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곧 정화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지금의 후회도 지금의 죄책감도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스스로 힘을 잃습니다. 자기 연민 또한 나약함이 아니라 지친 마음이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굳이 지 말고 조용히 들어주세요. 자책을 멈추게 하는 것은 강한 의지가 아니라 부드러운 이해입니다. 이해가 시작되는 순간 마음의 물결은 조금씩 잦아듭니다. 지금 이 관조가 당신의 마음을 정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책을 없애야 할 짐으로 보지 않고 다른 방향을 가리키는 표지로 바라봅니다. 자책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나은 선택을 향해 마음을 움직이려는 서투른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부처님께서는 지혜는 고통을 통과하며 자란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책이 있다는 것은 당신 안에 이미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마음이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아무런 자책도 없다면 그것은 자유가 아니라 무감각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지금의 자책을 자기 처벌로만 여기지 말고 성숙을 향한 과정으로 한 발 물러서서 바라봅니다.
후회는 과거를 바꾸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미래를 다르게 선택하라는 조용한 요청입니다. 죄책감은 스스로를 무너뜨리라는 명령이 아니라 책임을 배우라는 마음의 언어입니다. 자기 연민 또한 자기를 미워하라는 신호가 아니라 지친 마음을 돌보라는 내면의 요청입니다. 이 세 감정은 서로 다른 얼굴을 하고 있지만 모두 같은 방향을 가리킵니다. 더 깨어있는 삶, 더 자비로운 선택, 더 정직한 나로 향하는 길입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내쉬며 이 감정들이 당신을 어디로 이끌고 있는지 가만히 느껴봅니다. 자책은 지금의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자책은 지금의 당신이 성장하고 있음을 알려줄 뿐입니다. 성장은 늘 편안한 모습으로 오지 않습니다. 종종 불편한 질문과 쓰라린 깨달음의 형태로 다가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기를 아는 이는 남을 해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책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본 사람은 다음 선택에서 조금 더 조심해집니다. 그러나 조심함과 처벌은 다릅니다. 조심함은 지혜이고 처벌은 고통입니다. 이제 자책의 에너지를 고통이 아닌 지혜로 돌려봅니다. 과거의 실수는 이미 지나갔지만 그로부터 얻은 통찰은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 움직입니다. 자책은 그 통찰이 자리를 잡기 전까지 잠시 머무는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를 없애려 애쓰기보다 빛을 켜면 그림자는 스스로 옅어집니다. 지금 이 확장은 그 빛을 켜는 과정입니다. 자책은 끝이 아니라 성숙의 문 앞에 잠시 서 있는 모습입니다. 자책이 깊어질수록 마음은 큰 결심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 필요한 것은 큰 변화가 아니라 아주 작은 전환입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천천히 해봅니다. 숨을 고르고 어깨에 힘을 내려놓습니다. 첫 번째 실천, 자책의 문장을 멈추어 세우기.
자책은 항상 같은 문장으로 시작됩니다. 내가 잘못했다. 나는 부족하다. 왜 또 이랬을까? 이 문장이 떠오를 때 끝까지 따라가지 말고 중간에서 멈춰 세웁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꿔 말합니다. 나는 지금 후회하고 있다. 비난의 문장을 사실의 문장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날은 둔해집니다. 두 번째 실천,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를 분리하기. 자책은 과거의 나를 현재의 나에게 덮어씌웁니다. 잠시 눈을 감고 과거의 나를 앞에 앉혀둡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말합니다. 그때의 너는 그때의 조건 속에서 선택했다. 이 말은 용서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구분을 만들어줍니다. 구분이 생기면 자책은 조금 숨을 잃습니다. 세 번째 실천, 자기연민을 돌봄으로 전환하기. 자기연민은 스스로를 불쌍히 여기는 감정이 아니라 돌봄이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지금의 나에게 아주 작은 돌봄 하나를 허락합니다. 따뜻한 물 한 잔, 잠시 눈을 감는 시간, 조용히 등을 기대는 순간. 이 정도는 괜찮다. 이 허락이 마음을 다시 살게 합니다. 네 번째 실천, 배운 것 하나만 남기기. 과거의 일을 전부 끌고 오지 않아도 됩니다. 그 경험에서 하나만 남깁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하자. 이 한 문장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자책은 과거를 전부 안고 오려 하고 지혜는 한 가지만 데려옵니다. 오늘은 지혜의 방식을 선택합니다. 다섯 번째 실천, 자기 자신에게 자비의 말 건네기. 타인이 같은 실수를 했다면 당신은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지금 그 말을 자기 자신에게 건넵니다. 그럴 수도 있다. 힘들었겠다. 다음에 더 잘하면 된다. 자비는 죄를 지우는 말이 아니라 마음을 살리는 말입니다. 이 다섯 가지 실천은 자책을 억지로 없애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책과의 관계를 다르게 맺는 방법입니다. 오늘 이 중 하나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 하나가 자책의 고리를 조용히 풀기 시작합니다. 이제 마음은 자책을 몰아내지 않고 그 곁에 조용히 앉아 함께 숨 쉬는 법을 배웁니다. 후회가 아직 남아있을 수도 있고 죄책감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자기 연민이 고개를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감정도 더 이상 당신을 심판하지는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해치는 생각을 내려놓을 때 마음은 본래의 자리로 돌아간다. 자책은 당신의 본래 모습이 아닙니다. 자책은 당신이 겪은 인연의 흔적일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며 당신이 서 있는 자리는 오직 지금입니다. 지금의 당신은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 실수를 바라보고 의미를 찾으려는 사람입니다. 그 차이를 알아차리는 순간 자책은 조용히 힘을 잃습니다. 이제 이렇게 마음속으로 부드럽게 말해봅니다. 나는 이미 배웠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다. 나는 나를 벌주지 않아도 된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호흡이 이어질수록 마음은 현재에 머뭅니다. 후회는 지혜로 바뀌었고 죄책감은 책임으로 바뀌었으며 자기연민은 자기 자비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극적인 해방이 아니라 아주 조용한 자유입니다. 자유는 아무것도 느끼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 느끼되 휘둘리지 않는 상태입니다. 오늘의 자책은 당신을 무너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신을 더 성숙한 자리로 이끌어 왔습니다. 이제 하루의 끝에서 과거의 나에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수고했다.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지금 이대로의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견뎌왔고 이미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니 오늘은 더 이상 자기 자신을 벌주지 않아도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는 자신에게서 시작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마음이 그 시작입니다. 숨을 한 번 더 고르고 조용히 내쉬며 이 수행을 마무리합니다. 오늘은 이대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충분함은 당신 안에서 조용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